밥솥 구름 식빵의 업그레이드, 하루종일 촉촉하고 부드러운 탕종 우유 식빵입니다. 보통 집에서 빵을 구우면 몇 시간만 지나도 푸석푸석해지는데요. 탕종을 넣어서 빵의 노화와 부드러운 식감까지 살릴 수 있어요. 구름처럼 부드럽고 맛 좋은 빵을 집에서 오븐 없이도 밥솥으로 쉽게 만들어 보세요. 강력분 15g, 물 75g 저어서 풀어줍니다. 중약불에 올려서 저어주면 금방 걸쭉해집니다. 이 정도 농도가 되면 10초 정도만 더 저어주고 불에서 내립니다. 완성된 탕종은 랩을 밀착해서 냉장 보관하고 12시간 이상 숙성해서 사용합니다. 냉장고에 4일 정도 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오늘 바로 만들려고 냉장고에 1시간만 넣고 바로 사용해 봤는데요. 미리 만들어서 12시간 이상 숙성 시간을 지켜주는 게 반죽의 안정성이 높고 더 잘 부풀며 촉촉함이 오래갑니다. 계란 25g, 우유 110g, 이스트 4g, 냉장 보관한 탕종 전량 넣고 적당히 풀어줍니다. 12시간 이상 숙성 후 상온에 1시간 정도 미리 꺼내놓으면 발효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. 강력분 250g, 설탕 27g, 소금 4g 섞어서 한 덩어리가 되면 작업대에 붓습니다. 차가운 무염버터 28g 으깨서 펼쳐 바릅니다. 이대로 빨래하듯이 7분 동안 치대줍니다. 손에 조금 붙는 반죽이지만 그대로 치대주면 됩니다. 한 번씩 주변 반죽 스크래퍼로 모아주고 치대줍니다. 7분 반죽했습니다. 손에 붙은 반죽도 정리하고 반죽 모아줍니다. 반죽 아래쪽을 모아주며 매끈하게 둥글립니다. 손에 살짝 붙는 정도인데요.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둥글려도 되며 덧가루를 살짝 뿌려도 됩니다. 볼에 넣고 랩 씌우고 따뜻한 곳에서 3배 이상 부풀 때까지 1차 발효합니다. 여름엔 실온에 그대로 둬도 되며 겨울에 발효가 느리면 온돌방에 두거나 전기장판 위에 둬도 됩니다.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물 한 컵 넣고 2분 정도 돌려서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고 반죽을 넣고 발효합니다.
3배 이상 부풀었습니다. 1시간 40분 정도 걸렸습니다. 밀가루 묻힌 손가락으로 찔렀을 때 반죽이 그대로 있거나 약간 수축하는 정도면 1차 발효 완료입니다. 보통 1차 발효는 1시간이나 1시간 20분 사이에 발효되는데요. 오늘 발효가 늦게 된 이유는 차가운 재료를 사용한 것도 있지만 탕종을 숙성하지 않고 사용하고 반죽이 안정되지 않아서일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1차 발효는 시간이 기준이 아니라 꼭 3배 이상 부피를 보고 완료해주세요. 반죽 눌러서 가스 빼고 12분 하랍니다. 반죽 맨들한 면이 아래로 오게 하고 눌러서 일정한 두께로 펼칩니다. 3절 접기하며 말아줍니다. 나머지 모두 똑같이 성형합니다. 랩 씌우고 여름엔 10분, 겨울엔 15분 중간 휴지합니다. 15분 후 반죽 맨들 한 면이 아래로 오게 하고 눌러서 일정한 두께로 펼칩니다. 3절 접기하며 살짝 탄력 있게 말아줍니다. 마지막은 잘 닫아서 여며줍니다. 나머지 모두 똑같이 성형합니다. 6인용 밥솥입니다. 오일 살짝 뿌리고 밥솥 옆면 윗면까지 발라줍니다. 반죽 꼬집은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넣습니다. 모두 넣고 살짝씩 평평하게 눌러줍니다. 랩 씌우고 따뜻한 곳에서 2배 정도 부풀 때까지 2차 발효합니다. 2배 부풀었습니다. 40분 정도 걸렸습니다. 이대로 밥솥에 넣고 만능 찜 모드 40분 굽습니다. 키친타올 한 장 접어서 밥솥추 옆에 끼웁니다. 압력을 줄여서 잘 부풀게 합니다. 빵이 잘 구워졌어요. 탕탕 쳐서 남은 가스 빼고 틀에서 바로 뺍니다. 식힌 망에서 완전히 식힌 후 포장합니다. 따뜻할 때 바로 먹으면 맛있어요. 폭신폭신 속결이 정말 부드럽고 촉촉한 게 보이시나요? 숙성 없이 바로 구웠는데도 아주 잘 나왔어요. 보통 몇 시간만 지나도 푸석푸석해지는데 정말 하루 종일 말랑말랑 촉촉하고 맛있었어요. 갓 구운 빵에 달콤한 딸기잼을 곁들이면 입에서 녹습니다. 맛있는 빵 만들기 어렵지 않으니 꼭 시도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.